안녕하십니까. 방랑자 김세호입니다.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비원 포장. 어, 지금 수꽃도 많이 피고 암꽃도 계속 오고 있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목금 목요일날 금요일날 여기 한 단지에서 어, 구십 박스 정도 수확했습니다. 구십 박스 정도. 이렇게 이제 달리는 것도 보이고, 뭐 구십 박스 정도 따내고 나니까는 색나는 거는 뭐 별로 없습니다. 이제 노란 건 또 별로 안 보이네요. 그 내리는 거는 좀, 어, 속에 풀인 거는 좀 있는데, 아, 그래서 순이 너무 드는 것 같아서 물을 조금 줄였더만은 이 골물을 한번 퍼야 되겠습니다. 이제 벌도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 신초꽃이 많이 잎이 말리고 있습니다. 벌도 이제 지쳤는가 이렇게 쉬고 있네요. 음. 그래서 앞전에 이제 날씨가 좀 저번 주입니까? 흐리고 저거 하면서 너무 또 순이 나가는 것 같아서 물을 조금 줄였더만은, 음. 어, 지금 어저께 물이 들어갔는데도 영순이 잎끝이 많이 이렇게 신초가 음, 수분이 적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신초끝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음, 여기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지. 응달꼴하고 양달꼴하고. 음, 참외는 이렇게 달리가 있고, 요거는 또 조금 빨렸지. 위에가 어깨 살이 좀 덜 쪘습니다. 저런 거는. 그래서 요런 것도 어깨 살이 좀 덜 쪘고 어깨가 많이 빠졌네, 저런 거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삼 일에 한 번씩 물이 들어가는데, 어, 물이 들어갈 때에 지금 세 시간씩 들어가는데도, 어, 골물을 빠뜨렸더만은 <clears throat> 이제 순이 너무 나가는 것 같아서 골물을 어, 안 됐더만은 이제 또 이렇게 잎이 신초끝이 많이 옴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오늘도 뭐 비가 잡히가 있으니까는 내일 상황 봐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골물을 또 한 퍼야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쪽에는 수분이 많으니까는 참외가 큽니다. 그 모양이 좀 반듯하게 이렇게 안 나오네. 깔은 지금 뭐 참하게 나오는데 참외도 상당히 매끄럽게 빠지고, 음, 음. 이건 또 상당히 길게 빠집니다. 이렇게 순이 쭉 나가면서 이렇게 달리니까는 저런 거는 뭐 봐가지고 따서 버리고 또 저걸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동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 지금 고랑순 서놨는 거 이거 지금 끌어낼 시간도 없습니다. 뭐시 뭐 하는 것도 별로 없으면서도 얼마나 바쁜지. 음, 확실히 물이 많은 쪽하고 이제 입구 쪽에 물이 들어오는 쪽에 물이 많지야. 그래 물이 수분이 충분한데 하고 이렇게 안쪽에 돌아서 하고, 어, 참에 이제 이게 표피도 좀 차이가 납니다. 아무래도 저 가쪽이 참외가 훨씬 매끄럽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걸로 봐서도 이제 좀 물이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보면은 음, 확실히 이제 앞전에 비가 오면서 비가 오고 저거 하면서 이제 수분이 좀 많았는지 참외가 또 다지가 좀 길게 빠지길래 물을 줄카 때만은 어, 골물을 빠뜨렸더만은 또 이렇게 하, 물이 적다고 하니까는 또 물을 좀 대야 되겠습니다. 골물을 뭐 위에 점적으로 주는 물은 똑같이 주고 있습니다. 똑같이 주고 있는데 이제 음 확실히 수분을 좀 줄였더만은 참외 골도 깊게 팍팍 파이면서 이렇게 이걸 하고 참외 골이 깊게 파입니다. 그래서 이건 지온차만 먹었는지 참외는 뭐 상당히 야물고 음 단단합니다.
이제 식감도 괜찮고, 요런 데도 뭐 이렇게 뭐 많지는 안 하지만은 그래도 꾸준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포장 같은 경우는 어 천평에 천평에 들깨를 재배한 그 들깨 대를 여기 이제 천평에 다 꼽았습니다. 다, 어, 다 넣었습니다. 천평 요 하우스에 어, 요 이제 천, 요 평수가 천평 정도 됩니다. 천평 정도 되는데 어, 폭이 넓고 길이가 짧기 때문에 구 미터 하우스 다섯 동이 꼽혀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정단지 메다수로 하면은 거의 뭐, 어, 한 단지 구백 평 한 단지 어, 길이나 뭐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어, 근데 천평의 들깨대를 여기 천평 하우스에다가 다 넣었더만은 확실히 어, 저 뭐고 앞전에 착과 양이 많고 많이 땄는데도 순이 그대로 버티나갑니다. 버티나가면서 다음 뒷다마를 이렇게 어, 계속 달아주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끊기고 지금 계속 어, 삼월 달부터 삼월 말경부터 삼월 이십 뭐 며칠부터 수확을 시작했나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쉬고 꾸준하게 따고 있습니다. 그 양이 이제 좀 많이 줄기는 했었는데 앞전에, 그래서 다시 또 양이 좀 늘어났다가 지금 뭐 또 다음 파트 들어가면은 또 양이 좀 많이 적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그만큼 이제 유기물을 충분히 넣어 줬을 때에 확실하게 참외가 이게 나무가 버티는 힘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앞전에 어 울로 차라리 억제를 조금 걸면서 밑으로 골무를 좀 퍼줬으면은 착과 양이 조금 더 많았을 것 같은데, 근데 흐리다가 저걸 하면서 순이 나갈 때 그때는 어 아인산을 한 마리에 물 한 마리에 아인산 칠십 그램, 어, 어, 수산화 칼륨 어, 육십삼 그램입니까? 십 대 구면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엽면 살포를 했는데, 이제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인산 사십 그램, 수산화 칼륨 삼십육 그램이 들어갔지요. 그렇게 했는데도 이게 그렇게 음 억제가 안 되고, 이제 또 아인산하고 수산화 칼륨을 그렇게 혼용해가 이렇게 위로 눌려줬을 때는 그렇게 강하게 다른 것처럼 이렇게 억제가 안 걸립니다. 자연스럽게 이 순을 만들어 주는데, 그래서 골물을 좀 퍼서야 되는데, 하, 날도 덥고 이 좀 또 몸이 피곤하다 보니까는 좀 소홀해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비가 오고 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골물도 한번 들어가면서 지금 이렇게 꽃이 와가지고 이제 벌이 수정하는 것들이 어, 착과가 잘 되도록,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요렇게 꽃이 물고 나오는 것들이 좀 착과를 시켜 가지고 꾸준하게 좀 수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어, 너무 또 욕심을 내 가지고 또 많이 착과를 하게 만들어 버리면은 이제 장마철에 되겠죠. 그래서 장마철에 되고 또 장마가 끝나면서 너무 착과가 많으면은 또 강한 빛에 이 나무가 버티지를 못하니까는 그것도 이제 적당하게 착과되도록 요 수세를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어 직원들 들여보내 가지고 계속 못 낳는 거 적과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정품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공기에 받치면은 이게 벌들이 수정하고 또 하다 보면은 못 낳는 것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어깨 빠진 가도 나오고 하는데, 저런 것들을 이제 계속 적과해 나가면서 어 정상가가 정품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들어앉았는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정상가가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음, 따서 버리고, 음, 요런 거 결국 어깨 빠진 가가 되니까는 하여튼 이제 한 번 더 손이 가는 만큼 그만큼 또 정품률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너무 또 저걸 못 낳는 걸 또 찾아갖고 딸라 그러다 보면은 또 이런 것들이 스크래치가 일어납니다. 순에 걸려도 어린 참외들은 어. 착 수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릴 때에 끓기면은 또 그만큼 어, 비품률을 높이기 때문에 하여튼 좀 신경을 써가지고 이제 그렇게 직원들도 교육을 해가지고 그렇게 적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